타이어 공기압 자동 감지 시스템은 차량에 장착된 타이어의 공기압이 갑자기 변하거나 정상적이지 않음을 운전자에게 알려주는 시스템입니다. 타이어의 공기압이 정상적이지 않을 경우에는 계기판의 메시지로 운전자에게 알려줍니다. 와이퍼 조작 레버 끝에 버튼을 눌러 현재 타이어의 공기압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또한 타이어 공기압에 이상이 있을 경우에는 이를 운전자에게 알려줍니다. 규정 공기압은 운전석 도어의 공기압 라벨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각 휠에는 타이어 공기압 자동 감지 시스템을 위한 특수 밸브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그러므로 휠의 위치를 바꾸거나 휠을 교체할 경우에는 반드시 정비업소에서 시스템 초기화를 해주십시오.
르노코리아자동차.